2025년부터 친정엄마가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자격증만 따면 딸의 산후조리를 도우면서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기본 10일간 하루 8시간씩 산후조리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이 산후조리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의 150% 이하의 출산 가정이 기본 대상인데요. 소득을 초과하더라도 지원 가능한 예외 대상들도 있으니 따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격증 따는 방법은 보건복지부 인증교육기관에서 신규자는 60시간, 관련 자격증이 있으면 40시간의 교육을 들어야 하고요. 교육비는 약 15에서 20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교육 수료 이후에는 교육 수료 이수증, 그리고 건강진단서, 아동학대, 성폭력 예방교육 이수증 등의 서류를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 시스템에 등록해야 합니다. 그럼 약 10일간의 실제 수입은 얼마일까요? 산모 본인 부담금 44만 2천 원, 정부 지원금 98만 2천 원을 해서 총 142만 4천 원 정도인데요. 이 제도, 산후조리를 고민 중인 가족에게 꼭 알려주시고요. 팔로우하시고 더 좋은 꿀팁 받아가세요.